월트 디즈니 주가가 코로나 가격과 같은 위치에 있다. 코로나 기간 최저가보다 낮은 가격을 터치하고 반등 중이다. 데드 캣 바운스 주가 급락 후 잠깐 반등하는 상황 비유인가? 아니면 바닥에서 반전의 시작인가? 단순하게 코로나 팬데믹 동안엔 아무도 못 갔을 것이고 그럼 지금은 그때보다는 많이 가지 않을까? 파리 디즈니랜드 관련 글이 네이버에 많이 올라오는 것을 보고 디즈니 주식에 관심을 가져봤다. 어머, 이건 사야 해 라고 조금 더 살펴보려는데 연합뉴스의 10월 12일자 따끈따끈한 뉴스가 딱 방문객 감소에 맞춰야 하나? 입장료 주차비 인상에 포커스를 줘야 하나? 언젠가 기회가 되면 꼭 가고 싶은 디즈니랜드가 입장료가 올랐다고 주차비가 올랐다고 취소하기는 힘들 것 같다. 내 입장만 고려한 단순 무식 판단으로 그래 너는 사도 된다. 위 차트에 줄 그어놓은 박스에서 단기 중기 투자 시 박스 중간까지 오를 때까지 1년은 들고 있어 보자면 박스 상단까지 타겟으로 잡고 사보려 한다. 고민은 환율이 너무 안 좋아서 나중에 익절 후 원화로 바꿀 때 환손실이 걱정되는 타이밍이다. 그렇다면 환율이 좀 안정될 때까지 디즈니 너는 오르지 말고 횡보해라. 그리고 다시 한번 저점을 살짝이라도 건드릴 때는 최대 3거래일 이내 다시 올라서지 못하거나 저점 갱신 후 다음날 거래량 증폭과 함께 더 많이 하락하면 즉시 매도를 약속하고 환율이 안정되고 주가는 오르지 않고 잘 기다려서 내가 사고 나면 즉시 급등하기를 기도하면서 나의 기법의 시작과 끝에 항상 자리한 너. 첫 새벽 길은 맑고 정한 우물물인 정화수를 떠놓고 나를 위해 빌어주던 어머님의 정성을 그대로 buy and pray.